오도 가도 못하는 길, 무거운 구두는 더 이상 필요치 않아. 버리고 떠나가자. 뒤돌아보지 말고. 자동차 요란한 내 바퀴 인생, 귀신에 쫓기듯 달려왔던 옛 이야기 버리고 떠나가자. 뒤돌아보지 말고. 아무런 약속 없이 그 어떤 기대도 없이 저 별빛 따라 저 바람 따라서 나 이제 떠나갈래. 한 조각 구름처럼 꿈을 만날 수만 있다면 혼자라도 좋아. 나 이제 떠나갈래. 흐르는 강물처럼 잠을 잃어버릴 수 있다면 함께라도 좋아. 후! 박수! 기타! 후! 오늘은 오늘로, 내일은 또 내일로, 해 뜨고 해지고 미래는 아무 소용없지. 버리고 떠나가자. 뒤돌아보지 말고. 아무런 약속 없이 그 어떤 기대도 없이 저 별빛 따라 저 바람 따라서 나 이제 떠나갈래. 한 조각 구름처럼 꿈을 만날 수만 있다면 혼자라도 좋아. 나 이제 떠나갈래. 흐르는 강물처럼 잠을 잃어버릴 수 있다면 혼자라도 좋아. 나 이제 떠나갈래. 흐르는 강물처럼 잠을 잃어버릴 수 있다면 혼자라도 좋아. 나 이제 떠나갈래. 흐르는 강물처럼 꿈을 만날 수만 있다면 혼자라도 좋아. 나도 좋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아, 우리 참가번호 일 번이었습니다. 아, 나 이제 떠나갈래 하는 순간 유튜브 시청자가 팍 찍어 올랐습니다. 이야, 시원시원한 목소리 감사드리고요. 자, 그렇다면 과연 우리 청중평가단 다시 챌린저분들은 어떻게 들으셨을까요? 자, 이분들의 오늘 투표가 굉장히 중요하고 공정하게 이루어진다는 것을 말씀드리며 지금부터 투표 삼 초 카운팅 출발하겠습니다. 삼, 이, 일. 투표 마감합니다. 네. 자, 시간이 굉장히 짧게 우리 투표, 투표가 진행되기 때문에 우리 참가자분들의 노래를 들으면서 바로바로 심사해 주시는 것도 포인트가 되겠네요. 이렇게 해서 참가 번호 일 번 우리 김재준님의 와이비 오늘은 함께 들으셨습니다. 이어지는 두 번째 참가자 바로 한번 모셔보도록 하죠. 박지현님 자리하고 계시네요. 어서 나오십시오.
안녕하십니까. 저는 박지연입니다. 저는 취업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저는 일을 하다가 그만두었는데 십 년간의 이렇게 쉼이 어, 그 안에서 이제 애들도 키우고 살림을 하다 보니 일을 하기가 쉽지 않았습니다. 이제 다시 일을 하려고 하는데 어, 많이 두렵고 떨립니다. 사실 이력서를 내고 어, 면접을 보러 가면 어, 십 년간의 이런 쉼이 저에게는 경력 단절이었고, 그리고 어, 이제는 시스템이 많이 바뀌어서 다시 배워야 한다. 아니면 애를 누가 봐주느냐, 또 혹은 늦게까지 일을 할 수 있느냐 등 이런 식으로 해서 제가 이런저런 생각을 하다 보면 취업을 하기 어렵고 심지어 코로나십구까지 저의 취업의 길이 더 멀게만 느껴졌습니다. 음, 면접을 보고 돌아오는 길은 참 많은 생각을 하게 합니다. 어, 저는 나름 전문직이었고, 그리고 저는 일을 참 괜찮게 하는 사람인데 왜 이렇게 마음이 무겁고 힘든지, 어, 이런 생각을 할 때면 이제 더 이상 취업하기가 좀 두렵다는 생각이 드는데, 어, 서영은 씨의 음, 혼자가 아닌 나를 듣고 또 따라 부르다 보면, 어, 저의 마음이 많이 위로되고 그리고 자신감도 생기고 그리고 다시 도전하고 싶다라는 그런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신청하게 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제 다시 울지 않겠어. 더는 슬퍼하지 않아. 다신 외로움에 슬픔에 난 흔들리지 않겠어. 더는 약해지지 않을게. 많이 아파도 웃을 거야. 그럼 내가 더 슬퍼 보여도 날 위로하지 마. 가끔 나 욕심이 많아서 울어야 했는지 몰라. 행복은 늘 멀리 있을 때 커 보이는 걸. 힘이 들 땐 하늘을 봐. 너는 항상 혼자가 아니야. 비가 와도 모진 바람 불어도 다시 햇살은 비추니까. 눈물 나게 아픈 날에 크게 한 번만 소리를 질러봐. 내게 오려던 연약한 슬픔이 또 달아날 수 있게. 어제가 후회돼도 나 지금 사는 오늘이 어제가 되는 하루일 테니 힘이 들 땐 하늘을 봐. 너는 항상 혼자가 아니야. 비가 와도 모진 바람 불어도 다시 햇살은 비추니까. 눈물 나게 아픈 날에 크게 한 번만 소리를 질러봐. 내게 오려던 연약한 슬픔이 또 달아날 수 있게. 앞만 보고 달려갈게. 때로 혼자서 뛰어라도 갈게. 내게 멈추던 조그만 슬픔도.
아프지 않게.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우리 수고하신 두 번째 참가자 박지현님에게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야, 이 노래가 이렇게 좀 뭉클한 노래였는지 좀 새롭게 들립니다. 어, 아마 오늘 또 참가자분들의 그 이런 이야기가 있어서 더욱더 그러하지 않나라는 생각을 좀 해보는데요. 자, 그렇다면 바로 투표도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청중평가단 우리 랜선으로 함께 하시는 랜선 방청객 투표 시작합니다. 삼, 이, 일. 투표 종료하겠습니다. 참가번호 이 번 박지현님이었습니다. 이어서 참가번호 삼 번 문호영님의 무대 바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문호영님 무대로 모실게요.
안녕하십니까. 저는 부산에서 올라온 스물여덟 살 취업준비생 문호영이라고 합니다. 네, 우선 제 이야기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작년 이월 저는 음, 제대로 된 졸업식도 하-, 치르지 못한 채, 어, 사회로 나오게 되었습니다. 어, 금방 끝날 것 같았던 이런 코로나 십구가, 어, 기약 없이 이렇게 자꾸 연장이 되면서 모두가 힘들듯이, 음, 저도 그렇게 피해를 많이 보고 있었는데요. 그래서 뭐라도 해야겠다는 마음에 길거리로 나와서 붕어빵을 팔기도 하였습니다. 그런데 이게 이 팬데믹 때문에, 음, 적자가, 적자를 보기 시작하면서 당장 이렇게 제가 취업을 준비할 수 있는 경제적인 여건도 이렇게 마련이 안 되는 상황까지 처하게 되었습니다. 어, 수없이 많은 지원서와 면접을 보고, 음, 또 그만큼의, 어, 불합격 문자를 받아서 저는 자존감이 떨어질 대로 떨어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어, 그럴 때마다 저, 저를 붙잡아 줬던 노래가 바로 시-, 고 신해철님의 민물장어의 꿈이라는 노래가 있습니다. 음, 신해철님도, 어, 살아계실 때, 어, 한국에서 그렇게 명성을 얻었지만 거기서 안주하지 않고, 어, 새로운 도전을 위해서 미국으로, 어, 가셨던 적이 있습니다. 어, 성공의 반대는 실패가 아니라 도전하지 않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어, 저도 지금 이 자리에 있는, 어, 이 자리 또한 또, 또 다른 도전이라고 생각하고 이러한 도전들이 결국에는, 어, 나중에 결실이 되어서 돌아올 거라고 믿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좁고 좁은 저 문으로 들어가는 길은 나를 깎고 잘라서 스스로 작아지는 것뿐, 이젠 버릴 것조차 거의 남은 게 없는데 문득 거울을 보니 자존심 하나가 남았네. 두고 온 고향 보고픈 얼굴 따뜻한 저녁과 웃음소리 고개를 흔들어 지워버리며 소리를 듣네. 나를 부르는 쉬지 말고 가라 하는 저 강들이 모여드는 곳 성난 파도 아래 깊이 한 번만이라도 이룰 수 있다면 나 언젠가 심장이 터질 때까지 흐느껴 울고 웃다가 긴 여행을 끝내리 미련 없이. 익숙해가는 거친 잠자리도 또 다른 안식을 빚어 그마저 두려울 뿐인데 부끄러운 게으름 자잘한 욕심들아 얼마나 나일 먹어야 마음의 안식을 얻을까. 하루 또 하루 무거워지는 고독의 무게를 참는 것은 그보다 힘든 그보다 슬픈 의미도 없이 잊혀지긴 싫어 두려움 때문이지만 저 강들이 모여드는 곳 성난 파도 아래 깊이 한 번만이라도 이룰 수 있다면 나 언젠가 심장이 터질 때까지 흐느껴 울고 웃으며 긴 여행을 끝내리 미련 없이. 아무도 내게 말해주지 않는 정말로 내가 누군지 알기 위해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우리 참가번호 삼 번 문호영님의 민물장어의 꿈이라는 노래였습니다. 나를 깎고 잘라서 좁은 구멍을 통과한다. 오늘 참가하신 모든 참가자분들에게 이런 말씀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그동안 참 고생 많았다. 수고 많았다라고요. 그렇다면 이제 우리 문호영님의 점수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문호영님 투표 출발합니다. 삼, 이, 일, 투표 마감합니다. 자, 이어서 우리 네 번째 참가자 이하림님 무대로 모셨습니다. 다시 한번 더 박수로 좀 환영해 주시고요. 네, 준비하신 이야기 한번 들어볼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경산 영남대학교 재학 중인 이하림입니다. 어, 제가 오늘 이 Dear Moon이라는 노래를 선정한 이유는 제가 대학교에 처음 입학했을 때 좋아하던 사람이 있었는데 어, 되게 잘 안 좋게 끝나서 대, 마음이 슬픈 와중에 음, 삼 년 동안 되게 그 친구가 계속 생각나고 사라지지도 않고 그렇다고 가까이 다가갈 수도 없고 그랬었는데 시간이 지나고 이렇게 정리가 되다 보니까는 이제 하나의 경험으로 저한테 얻을 수 있는 그런 일화가 아니었나 싶고 또 그때 요 노래가 어, 나왔던 시기랑 겹쳤어가지고 그 장면이 그때가 많이 생각나는 노래라서 이 Dear Moon이라는 노래를 선택을 했습니다. 네, 제, 잘 들어주세요.
Dear moon, my moon, 왜 사라지지 않아? 젠 걸음으로 따라가도 닿지 않는 달처럼. Oh moon, like moon, 왜 사라지지 않아? 뒤돌아 등지고 도망쳐봐도 따라오는 저 달처럼 넌 우연일까? 눈 맞추던 순간 나에게 말을 걸어오는 낮은 목소리 들린 것 같아. 답을 한다. 날 부르는 수와 아스라이 여긴 너를 왜인지 난 다 알 것 같다고. Oh, my moon, 안으려는 게 아냐. 내 품에 안기엔 턱없이 커다란 걸 알아. Oh, my moon, 가시려는 게 아냐. 네가 나에게 이리 눈부신 건 내가 너무나 짙은 밤이기 때문인 걸. 우연일까? 야, 얼굴 어딘가 너에겐 어울리지 않는 그늘진 얼룩을 본 것만 같아. 손을 흔든다. 날 부르는 수와 여긴 너와 몹시 닮은 외톨이의 존재가 있다고. 잘 사라지지 않아. 가닿지 않을 만큼 짙어진 밤까지 하얀 빛을 그 고요를 오늘 밤도 잠들지 않을게.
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네 번째 참가자 이하림님의 무대였습니다. 확실히 그 사람의 목소리가 주는 그런 힐링이 확실히 있는 것 같죠. 네. 자, 그렇다면 과연 우리 평가단은 어떻게 들으셨을지 바로 투표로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랜선 방청객 투표 시작합니다. 삼, 이, 일. 투표 마무리합니다. 네. 자, 우리 좋은 점수 오늘 참가자분들 받으셨기를 바라면서 다음 다섯 번째 참가자 모시겠습니다. 김려원님 무대로 모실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참가번호 오 번 김려원입니다. 제가 오늘 부를 노래는 스물다섯, 스물하나입니다. 저의 찬란했던 이십 대 시절엔 주변 환경에서 어쩔 수 없이 남들보다 조금 일찍 사회생활을 시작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렇게 돈을 벌고, 음, 생활을 하던 중 서른 살이 되었을 때 어머니가 갑자기 돌아가시게 되었습니다. 그때 힘들 때 들었던 노래가 바로 스물다섯, 스물하나입니다. 어릴 적 어머니와 함께 즐겁게 노래 부르면서 지냈던 날이 계속 떠올랐고 참 많이 울었고 많이 힘들었었습니다. 어머니가 좋아하시던 노래를, 음, 조금이라도 더 제가 불러드릴 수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하며 늦게, 어, 시작한 노래로 하늘에 계신 어머니께 제가 부르고 또 부르다 보면 언젠간 닿기를 기도하면서 또한 즉 저처럼 후회하지 마시고 주변에 계시는 사랑하는 많은 사람들에게 계속 표현 많이 하시고 또 꿈과 꿈을 잃고 도전을 두려워하는 많은 사람들에게 희망과 또 위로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